기도하고 본문 읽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대학원 우리 신대원 학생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 시간 함께해 주셔서 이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 팬데믹 시대 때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님께서 들어서 오직 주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이 시작하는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의 선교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11장 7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이 말씀을 가지고 욥기의 선교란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은 알 수 없는 그런 나날들입니다. 2년째 지금 팬데믹으로 우리가 2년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생활하고 또 모이지도 못하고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제가 오늘 아침 이렇게 오면서 목사님 잘 계시냐 이렇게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아, 목사님을 지금 여러 해 못 보고 있습니다. 팬데믹 때문에 대면 예배가 아니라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못 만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불안하고 또 무기력하고 또 두려움과 좌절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팬데믹이 언제 멈출 것이냐? 이렇게 1,700명이 되고 이제 앞으로 2,000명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인원 숫자들이 확진자를 보면, 이 추세를 보면은 앞으로도 1, 2년은 더 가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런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며 또 이런 시간에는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내 자신을 말씀의 거울 앞에서 또 골방에 들어가서 개인적인 깊은 고뇌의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1장부터 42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팬데믹 시대 때 주는 가장 좋은 성경의 말씀이 욥기서예요. 욥기 42장 가운데 11장은 어떻게 하나님의 오묘함을 우리가 능히 측량하겠느냐, 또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하다고 완전히 알겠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없고 또 하나님의 그 오묘하고 신비하고 또 신묘막측한 그런 하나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것이죠. 이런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행하신다고 오늘 욥기 11장 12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11장 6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하나님께서 오묘하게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야세라고 해서 히브리어 사면한다는 것이죠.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이 11장을 변론하면서 욥을 공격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소발은 고지식하고 아주 무례한 교리주의자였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율법에 비춰서 상대의 죄 짓는 것을 공격하고 또 상대를 향해서 잘못했다고 이렇게 정죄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갔어요. 그때 욥은 11장 8절 9절로 간접적으로 욥을 항변을 하는 거예요. 하늘보다 높으시니 하늘보다 높으시니 하나님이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지옥에 있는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깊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또 욥기 11장 13절 14절에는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바로 마음을 정하고 주를 향해서 손을 들면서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고 얘기하고 있고 불의가 내 장막에 있지 못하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계속해서 거듭해서 회개를 거듭하고 회개를 한 다음에 누릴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소발이 하는 그 말씀 그 가운데는 그대로 그 말씀 자체는 은혜가 크게 됩니다. 그래서 15절 17절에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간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욥은 고난받는 장에 우리들의 고난의 모습과 아주 비슷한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고난을 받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발이 바라보는 욥의 실존은 욥이 느끼고 살아가면서 체감한 하나님 앞에서의 실존과 아주 달랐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신앙 양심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러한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장군같이 나오는 신앙인의 모습을 욥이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11장 18절에 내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편안히 쉬리라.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히 어려운 이 팬데믹 시대, 전염병 시대 때 소망, 티크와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두루 살펴보고 안전할 것이고 평안히 쉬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 자체가 주는 이 말씀의 평화와 평안, 희망과 위로가 우리에게 오늘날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11장 19절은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네게 은혜를 구한다. 이 사람을 만나면 거기에 좋은 일이 벌어져. 거기에 기쁨이 있어. 웃음이 있어. 거기에 희망이 있어. 그렇게 희망을 주는 존재들이 바로 선교사들이에요. 그래서 선교사들, 보딩이라는 선교사는 우리나라의 영유아 복지를 시작했던 최초의 사람이에요. 이분이 공주에 가서 그곳에서 영유아 사업을 하면서 우유급식소를 운영했어요. 처음에 이 보딩 여사는 1916년 필리핀에 가서 처음 파송받아서 거기 갔는데 1922년에 파운드 선교사라는 분이 갑자기 일이 있어서 선교지를 떠나야 됐어요. 그래서 그때 1924년 1월에 오셔서 공주 지역에 진료소를 열고 이듬해 유아 진료소를 열면서 직원들과 함께 일을 하는데 건물이나 시설이 너무 열악해. 그래서 매주 일에 특별 기도회를 하면서 우리가 매주마다 특별 수요 기도회를 하는 것처럼 특별 기도회를 하면서 노인들의 기금을 받게 됐어요. 기적적으로. 그래서 그 노인이 기금을 보내서 1926년에 한국의 최초의 유아 우유급식소가 생겼어요. 그래서 1년에 300명씩 유아들에게 7만 병의 우유를 공급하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보딩 여사는 건강검진을 2,000명에 하면서 영유아 복지 사업을 확장하며 나가니까 우리나라의 유아 사망률이 급감하면서 격감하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일을 했는데 공주 지역에 독립운동이 일어나니까 1941년에 일제가 보딩 여사를 내보냈어요. 추방시켰어요. 추방됐고 그것은 군부대 사무실이 됐고 그 이후에 유아복지 사업에 보딩 여사님이 뿌린 씨앗이 큰 결실을 이뤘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시대에 헨드릭스라고 하는 달라스 신학교의 하워드 헨드릭스 박사는 기독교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박사님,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이 33살까지 살았는데 30까지 살고 3년 동안 산 공생애 기간단에 제일 중요하게 가르쳤던 교훈이 뭡니까? 가장 중요한 교훈이 뭡니까? 그랬더니 헨드릭스 박사가 일주일 후에 깊이 생각하고 오셔서 예수님이 가장 강조했던 그의 공생애 동안의 교육이 뭘까? 보니까 결론 내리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은 믿음으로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오늘 이 팬데믹 시대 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할 것이냐, 어떻게 믿음을 잃지 않고 이 어려운 시대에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 말씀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갈 것이냐. 그 속에서 욥기 13장 24절은 욥이 얘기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욥은 욥기 10장에서 자신의 죄가 많다는 사실을 고백했어요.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욥이 얘기해요. 이 어려운 시대에, 팬데믹 시대에 적어도 지금 20만 명, 전 세계적으로 한 600만 명 내지는 1000만 명이 지금 죽어갔어요. 이 코로나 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데리고 간 사람도 있고 선교사님도 돌아가셨는데 이 세상에서의 고난과 고통이 너무 강하니까 하나님이 일찍 그 안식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데려가신 분도 있죠. 이런 재앙의 시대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끄집어내면서 회개할 의사를 가지고 욥처럼 그렇게 나가야 돼요. 세계 도처에 지금 불의와 불법을 저지른 사람들이 몰락하는 현실들을 보고 종말론적인 상황들이 펼쳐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는 중고등학교에서 총기 사고가 벌쳐지고 이유 없이 그냥 백화점에 들어가서 그냥 총기를 난사해버리고 말이죠. 또 갑자기 사귀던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산에서 여자친구가 살아서 져서 자살해버리고 이런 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벌어지는 세상 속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욥기 13장 26절 27절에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십니다. 욥은 괴로운 현실 속에서 자신의 지은 죄와 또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불경을 저질렀는지를 얘기하면서, 그러면서도 욥기 13장 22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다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 내게 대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으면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무의식의 죄들과 이런 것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3절 14절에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러면서 15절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라. 오늘 이러한 모습에 우리는 죽음과 고난의 현실 속에서 차라리 이 고통이 너무 심하고 힘드니까 나를 죽여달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욥의 모습처럼 그렇게 우리가 그런 심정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13장 욥기 13장 16절에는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경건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두 가지, 21절에 13장 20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입니다. 내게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렵게 하지 말라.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향해서 손을 대면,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위험에 두렵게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이런 고백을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두려움과 질병을 주신다고 하면 우리 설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의 초기 선교사 가운데 공주지방에 복음을 전한 윌리엄스라고 했어요. 그 윌리엄스라고 하는 이 우리암 선교사는 우리 우에릿이라고 해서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서 샤프의 선교사가 죽은 이후에 1906년에 3월에 영명교회 와서 공주지방을 선교해요. 그러면서 항일운동을 하면서 만세운동 벌일 때 신사참배를 거부했어. 그랬더니 이 우리암 선교사가, 윌리엄 선교사가 추방을 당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미 군정청의 농업정책 고문으로 내한해서 대한민국을 수립하죠. 두 자녀도 조지 윌리엄스 우광복과 올리브 윌리엄스라고 하는 9세 세상을 떠난 그 올리브 윌리엄스도 영광학교 뒤편에 묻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초기 광복을 일으키는데 이 윌리엄스 또 우광복 아들이 큰 역할을 했어요. 이러한 역할을 했던 것처럼 오늘 선교사들이 이렇게 이 어려움의 시대 때 빛을 전하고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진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욥기 통해서 욥기의 선교를 욥기 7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소망이 없이 보내는구나. 나의 날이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소망 없이 보낸대요. 이 베틀이라고 하는 옷을 짜는 거예요. 씨줄 낫줄을 짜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면서 씨줄 낫줄을 짜는 그런 베틀이야. 근데 이 베틀처럼 그렇게 빠르게 세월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난과 고통이 심한 상태를 이 욥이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날 일어나는 경제적, 심리적 공황 상태, 팬데믹의 전염 상태에서 2년 동안 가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이런 상황 속에서 비극적 상황 속에 7장 7절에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 없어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라.
한낱 내 생명이 바람 같다는 거예요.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행복과 축복에 대한 축복을 보지 못하는 현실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자기 현실의 존재에 있어서 나타나는 거지. 행복하지 못하는 현실들이 욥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 달째 고통을 당하면서 고달픈 밤이 되었구나 라고 하면서 7장 3절 4절에 고백을 해요. 욥이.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그 고통과 심리적인 고난으로 잠을 잘 수가 없는 이런 전염병 시대의 모습을 욥기가 잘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자신의 고통이 어떤 제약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또 자기 안에 눌리는 문제, 또 삶에 희망이 없는 이런 고통당하는 현실 속에서 욥은 7장 13절에 18절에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아침마다 권징하고 징계하고 또 순간마다 하나님 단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순간마다 단련한 걸로 인해서 그가 고통의 탄식이 컸지만 이런 연단을 통해서 그가 정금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정금같이. 그래서 이 정금같이 나오는 것을 주님께서 이제 욥이 21절에 7장 20절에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 허물의 범죄를 사하여 주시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을지라도 아침까지 나를 찾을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라. 그 고통과 고난의 욥기 42장 가운데 이렇게 11장 또 13장 오늘 7장을 통해서 그 고난의 현실이 너무 짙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고난의 현실과 팬데믹의 전염병의 현실이 깊어갈수록 그 속에서 욥은 하나님의 그 부르짖고 하나님께 대답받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뤘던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처럼 오늘 이 제 팬데믹 시대 때 살아갈 때 선교사들은 생명의 길로, 고난을 이해하고 생명의 길로 이렇게 인도하면서 생명을 전하면서 살아갔어요. 그런 선교사 중에 에스던 레어드라고 나의 시덕, 우리말로 나의 시덕에 1901년에 태어나서 1968년에 돌아가셨는데 25세에 선교사로 와서 원주 대전을 중심으로 40년간 선교를 하고 원주 여자관을 설립해서 야학교, 소녀반, 부녀반, 한글, 성경, 일본어, 수학, 음악, 지리 등을 가르치고 원예와 재봉, 노래들을 가르쳤어요. 1940년 11월에. 그래서 일제에 추방될 때까지 사랑의 교육, 빈민구제, 요양원 탁아소 계몽운동, 청소년과 부녀자 교육, 생활계획을 하면서 나비처럼 분주하게 그냥 가뿐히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분주하게 사랑을 베풀었던 선교사였어요. 그래서 나의 시덕이라는 이름을 원주 사람들이 지어줬고, 그래서 에서는 전장 미망인들이 위해서 호의의 집이라는 굿윌하우스도 세워 지어줬고, 그래서 나병 환자 자녀도 이렇게 돌봐주고 불우한 학생들에게 장학상도 하면서 가족계획 상담이나 업무 진행까지도 하면서 도탄에 빠진 당시의 한국 사람들에게 빛을 전해주는 일을 했어요. 오늘 이 어렵고 힘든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가 시편 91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결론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염병 시대에 시편 91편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시편 91편 1절 10절 같이 봉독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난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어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이 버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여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할렐루야. 11절까지 이 전염병 시절에 좌로 1000명이 죽고 우로 10,000명이 죽을지라도 너를 하나님 지켜 보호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신대원 대학원 여러분 학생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아서 이 팬데믹 시대 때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팬데믹 전염병 시대에 주님께서 저희들 보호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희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이 시대의 선지자로 주의 종으로 또 주의 말씀 전도자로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욥의 고백을 하면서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가는 저와 사랑하는 우리 학우들, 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귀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